0.7평의 운동일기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, 디어입니다. 오늘은 근력운동 브이로그로 돌아왔습니다. 제가 항상 정말 이것저것 이런 말 저런 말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. 그러다가 오늘도 이제 생각난 말이 하나 있는데, 몸이 객관적으로 좋아지고 싶으시면은 과한 자존감은 버리셔야 됩니다. 이게 뭔 소리냐. 저도 사실 운동을 한 지가 이제 1년이 넘어가고 있으니까 좀, 그래도 내가 운동 안 하는 사람보다는 몸이 낫지라는 그 은연중에 그 생각이 계속 깔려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저를 너무 과하게 평가를 하는 그런 좀 경향이 나타나고 있는 느낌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냥 제 몸 보면서 이거 이 정도면 괜찮지? 이 정도면 그래도 봐줄만 하지? 이 생각이 들기 시작하니까 아차 싶더라고요. 아, 이 상태로 가면은 나는 여기에 머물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. 이게 제가 예전에도 몇 번 말한 적이 있는 말이지만, 저 같은 경우에 운동 원동력으로서 가장 크게 사용되었던 것이 자기 혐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제 몸이 너무 만족스럽지 않고 마음에 안 들고 이러다 보니까 계속 더 유지할 수 있고 더 열심히 할 수 있고 이렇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거기에 빗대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, 내가 이렇게 만족을 해버리면 난 여기에서 멈춰버리겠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물론 이 상태로 그냥 꾸준히만 하더라도 지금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나아지겠지만, 제가 정말 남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멋진 몸이 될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 몸을 좀 더 객관적으로 어디가 부족한지, 어디를 더 보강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냉정히 생각을 하고 보고 파악을 하고 자문을 구하고 이러면서 보완을 해나가고 있습니다. 실제로 요즘 등 상부 아니면 가슴의 사이드 부분 등등 부족했던 부분을 최대한 보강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, 팔도 그렇고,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이제 운동 구력이 늘었다 하셨더라도 조금 겸손해지면서 우리 같이 그래, 내가 여기를 더 신경 써야 되겠구나, 내가 여기를 이렇게 해야지 더 나아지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전환해서 더 나은 모습을 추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오늘의 운동 끝입니다. 내일은 더 멋진 몸이 되어 있길.